조 전 대표가 비당원이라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었다는 입장문을 냈다. 당에서는 조 전 대표와의 책임론에 선을 긋고 있다.
마음이 무거웠다. 입장문 속 제가 좀 더 서둘렀어야 했다는 후회라는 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다. 청년들의 외침과 고통을 그저 하나의 사건으로만 치부했다는 점이 아쉬웠고 진정한 위로와 책임 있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느꼈다. 수감 당시에도 당내 어른들과 당원들이 피해자의 이야기를 담아 편지를 보냈다. 내부적으로도 관련 상황을 보고받았다는 정황이 분명 있었다. 피해자와 조력자가 직접 조 전 대표에게 진정성 있는 대응을 요청했지만 실질적인 소통이나 조치는 없었다. 기다렸지만 끝내 답은 오지 않았고 그 침묵 속에서 절망감은 더욱 깊어졌다. 역할이 없었다는 말은 정치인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발언이라고 생각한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침묵조차 해석해야 했고 몰랐다는 말도 정말 몰랐던 건지 몰랐다고 하고 싶은 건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다. 그분의 침묵이 얼마나 힘들었겠느냐는 지지자들의 말도 있지만 그 침묵 속에서 더 큰 고통을 감내해야 했던 건 피해자와 연대자들, 이 내용을 다뤘던 기자와 주변 사람들이 받았던 고통이 훨씬 크다.